네, 테리예요. 오늘은 손을, 손으로 간단한 마술을 한번 배워볼 거예요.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짠! 이쪽에서 이쪽 손으로 옮겨갔죠? 이제 이 간단한 마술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엄지를 빼고 고무줄에 손을 넣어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넣어서 한 바퀴를 돌려서 팔자 모양의 손을 넣어줍니다. 그리고 종이를 가져와서 올립니다. 종이를. 그리고 하나, 둘을 할 때는 그냥 접었다 펴고, 셋을 할 때는 엄지를 X자로 만든 다음 뒤로 해갖고 다시 올려주면 됩니다. 어때요? 참 쉽죠? 다시 보여드릴게요. 둘, 셋, 짠!